차비 장패드 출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어, 어떻게 하는 거죠?
디시트 느낌이 비슷하긴 한데 어, 두 명이 이제 사람을 죽여야 되고요.
마피아 게임.
우리는 이제 사람 그 나쁜 사람들을 찾아야 돼요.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이게 산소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산소도 채우고 미션도 깨면서 점점 위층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어허.
어, 완전 디시트네.
음. 그렇네, 디시트네.
어.
아, 큰일 났다. 응, 가자, 가자.
가자.
아, 한 명이 back hug를 하면 한 명이 목을 조를 수 있다고? 하긴.
화이팅!
어.
혹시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자이가 공파님 잠깐 안고 있어봐. 내가 목 졸려서 죽여볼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확인.
하, 확인.
어? 이거 어떻게 나간 거야?
Hi.
아, 사람 죽일 때 소리 나네, 이렇게.
Hi.
어, 자이야
아.
이게
여기 공파님 있어.
오케이, 한번 해봐.
아
잠깐만.
오케이. F를 꾹 눌러.
아, 왜
어, 아, 미안.
말고 말고.
산소통을 찾아야 된다는데.
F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멈춰!
어?
아.
근데 진짜 죽어.
어, 야, 무섭다. 어머.
죽었는데?
이러면
음악 뭐야?
어?
Good.
어?
아니
내 시체를 운반할게.
뭐야, 누가 죽였어?
어, 칼, 칼 있어, 칼.
어머!
내가 칼 있어. 나 칼, 칼 집었어.
칼 주웠어.
여러분 이 여기 보면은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여기 키를 뽑아야 돼요.
공주님 함께, 공주님 함께.
아, 네.
그래서 제가 그린 카드가 있으니까 그린 카드를 뽑아볼게요.
자기야, 왜 칭얼거려?
이런 식으로 카드를 뽑으면은 이제 빨간색 키랑 파란색 키만 남았고 길 가다 보면 이렇게 산소 넣는 거 있어요. 이것도 산소를 전달을 해야 위에 산소가 차거든요.
네. 네.
음. 그런 거
어.
아, 오케이.
하면서
파란색.
그건 뭐야?
이건 뭐 하는 거야? 어, 됐다.
어, 뭐야?
오. 그
어이구.
어, 문이
둘이 보내면 안 되는구나.
오.
닫혔는데?
이거 어몽어스 아니야?
어, 이거 계속, 어머! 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일부러.
<laughs> 잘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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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뭔지 몰라서. 야, 이거 나 이거 잘 못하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뭐야?
갇혔어.
어, 뭐야?
어, 엘리베이터 찾았어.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이거, 어, 나땡이 일부러? <laughs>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진짜 못하는 거야.
어, 여러분, 여러분 일로 오세요. 엘리베이터 타, 엘리베이터 타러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제 우린 다음 층으로 갈 수 있는데 다음 층으로 가면 또 새로운 설명이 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오면은 투표를 할 수 있는 장소에 왔습니다.
왔다, 왔다.
네. 범인일 것 같은 사람 힌트를 가진 사람이 있거든요.
아, 투표하는 거구나.
어, 근데 어, 이번에는 힌트를 가진 사람이 없네.
어.
그럼
음.
어.
오케이.
여기에서 이제 어, 이 사람이 범인 같다라고 하면은 투표를 할 수 있고 아니면 스킵도 할 수 있거든요.
저, 저 얘기할 거 있습니다. 고차비가 범인이라 생각합니다.
왜죠?
왜요?
제 마음을 훔쳤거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미친. 다 투표해!
아, 이게 뜨는구나.
아, 나 죽는다? 엄마!
<laughs>
난 먼저 떠납니다.
그럼 여기 핑미님이 가, 핑미니가 갇혀있어요.
나 갇혔는데 열어주세요.
어.
열어주세요.
아, 아, 그냥 여기 내버려
어.
열어주세요.
두자.
어, 이걸 이렇게 누르면은 핑미니가 죽어요.
아, 진짜 열어주세요. 아, 진짜 열어주세요!
우와.
우와.
어, 와.
어머머머.
열어.
와!
열긴 열었어.
우와!
뒷문을 열었어.
헐, 저기 있어, 핑맨아!
와! 아, 이렇게.
이게 뭘까?
이게 핑민이를 죽여야 이제 공파님이 안 심심하거든요. 둘이서 뛰어노세요.
어, 마시는 어, 눈으로 마신다,
아, 무의식 상태에 빠뜨리기?
술 취할걸?
나. 어, 어, 그러네.
어, 뭐지?
어, 어,
나땡아,
아.
내가 힌트를 얻었는데
어.
춘향님이나 핑맨이 중에 한 명이 있대.
그 내용이 그래? 둘 중에 하나라고?
나랑 춘향님이랑 핑맨이 중에 한 명이 impostor래. 근데 나는 아니거든? 그 이번에 춘향님을 달면 보낼 수 있어.
어, 어. 왜, 왜 아니? 내가 너, 내가 차비를 믿어야겠지?
오, 나, 나, 나 그거 얻었어. 쪽지를 얻었어.
하긴 이렇게 솔직한 게 없으니까.
그럼.
춘향아,
블루 키랑 그린 키가 없어. 왜 나랑 나 죽이고 싶어?
차비가, 차비가 너가 범인이래.
아니야, 차비랑 자이가 범인인 것 같아.
나 아니라니까?
둘이야?
어! 이거 투표 어떡해! 아니, 잠깐만! 이거, 어, 잠깐만, 산소를 찾았잖아? 카드 키워둬야 돼. 휴. 뭐야?
뭐야, 차비 죽었어?
범인이 아니야.
아니야, 나 탈출했어.
산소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이건 뭐야?
아, 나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하나만? 안 돼. 안 돼, 우리 죽을 것 같아.
안 돼, 어떡해. 자이님 범인 아니에요.
뭐야, 여기 춘향이.
뭔가 이상해.
아니에요.
<laughs> 얘들아 싸우지 마.
뭐야? 뭐야 이건?
저거 아닌데.
아, 이게 뭐야?
탈출!
얘들아 내가 범인들 다 죽였어.
아니, 범인을 다 죽였다니까?
짝짝짝짝.
아, 이, 아, 아무도 범인이 없.
아니 범인을 죽이고 시작하는 게임이 어딨어?
<laughs>
범인이 없구나. 이, 이번 판부터 제대로 되겠다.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응.
핑맨이 나 보자마자 때렸어.
나랑님이 아까 미션 일 분 하나 틀렸어요.
끝났네.
What? 어, 끝났다. 둘이네.
끝났어.
자.
힌트 보자, 힌트.
힌트 보자, 힌트.
응, 응.
힌트 뭐지? 오, 세 개나 찾았네?
근데 힌트에 보면은 힌트에 내 이름도 있긴 하거든?
이 넷 중에 한 명.
전 억울합니다.
일단, 일단 나도 아니거든?
전 아니에요.
이거, 이거 핑맨이야.
그래서 세 명 중에 한 명.
맞는 것
왜?
핑맨이 나한테 샴페, 샴페인 병을 던졌다고.
같아.
그 형 근데 아무 일 없이 저래.
나한테 샴페인 통을 던졌어. 걔는 간댕이가 붙지 않은 이상 나한테 그러지 않아.
어,
어어.
어머.
어어.
어, 어라?
어?
<laughs> 진짜라고 이거?
어, 뭐야, 진짜 하는 거야? 아, 이거 너무 억울할 것 같아.
또, 조기 탈락인가?
<laughs>
나, 나 아무것도.
근데 핑맨 여기 아직 있어요, 님들.
어, 죄송한데 아
그러니까 저거 안에 뭐냐 저거? 왜 왜?
뭐야?
어?
아니 나나양 또 시작이야? 아니 잠깐만.
나라이님 또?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님들.
나나양 또야?
나라이님 또?
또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머.
어떡해?
불 끄는 거 있으신 분?
응?
그 저기 소화기.
근데 우리 일을 너무 잘해.
아, 나 소화기 있어.
우린 아닌 것 같아.
나 이거 불 꺼주라. 차이님 일로 와봐. 여기 카드 키지롱. 어? 이거 먹을래? 이거 양보해줄게. 뭐래?
어.
나 없지?
야, 뭐야. 핑맨 맞네.
맞아? 뭐라고 나왔는데?
이춘향, 핑맨, 자희 중에서 한 명이래.
나 살고 싶어. 잠깐만. 잠깐만.
님들 또 저기, 저기요, 여, 여러분. 여, 아, 아니에요. 저 혼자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해요. 저기 선생님 누구세요? 저기 같이 같이 문 아 넘어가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왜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왜 우리 셋밖에 없어?
다 죽었어요.
뭐야? 헐.
어.
그러면 우리 다 죽였어, 지금.
차비님 거 보자.
자이님.
근데 그 핑맨 형,
근데 난, 지- 난 진짜 아니야. 근데 핑맨이야.
어, 핑맨 형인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 일 너무 잘했어 방금.
Yes.
아, 맞네! 아, 나이스. 어쩐지.
와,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나이
아, 대박. 어, 이렇게
아, 나이스.
나이스.
하는구나. 어.
아,
저는 왜
네.
맞네.
항상 그런지는 몰라요.
진짜 줄은 <laughs> 몰랐어요, 사실.
저 두 번 버려졌.
아니 근데 아니 견냐? 아니 왜 이렇게 날카로워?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난 진짜 핑맨이가 진짜라고 생각을 못했어. 드립친 거였어, 나도.
그래, 나 두 번 죽었잖아, 그래서.
<laughs> 억울해.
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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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범인이잖아, 미친놈아.
<laughs> 차비님,
네. 뭐 하셨어요?
저 그거 사람 죽이는 거 뽑았어요. 주사기.
나이스.
누구부터 죽일까요?
어.
이 층에 나탱이 있어요.
불 끄고 싶은데.
어, 잡으러 감.
오케이.
차비님이 죽이라고 죽인 거임.
아니, 그거 제 탓을 하시면 어떡해요?
그래서 일부러 물어본 거임.
아, 이 사람 보게?
이거, 이거 해볼게.
공파님, 누구 죽이셨어요?
하고 있는 거야. 아, 형 잠시 와봐. 아, 봐. 아, 진짜.
왜?
문 왜 열은 거야?
빨리 와봐. <laughs> 아, 진짜 사이코패스 아니냐고. 응, 잡으러 가.
<laughs> 아, 저 드론 너무 웃겨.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춘향스.
개못해 못 잡아 개빨라.
이거 가면 죽어요?
한 대만 때리자.
우리 가볼까 그러면?
음흠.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오면 안 돼.
오케이.
어, 잠깐만, 한 명 죽었는데?
<laughs> 어, 뭐야, 한 명
어, 뭐야, 한 명 어딨어?
없는데?
어디 갔어?
자인님 어디 갔어?
자이 어디 갔어? 자이 탈출한 거 아니야?
또 탈출했나?
그 일 인 탈출구로 나갔나?
아니면 누가 죽였나?
이거 자이를 누가 죽이진 않았을 듯?
그런 게 있어?
핑맨 아닌 이상?
어, 나, 나.
일단 공파랑 나는 아님.
이거 다 자이는 탈출했다.
나 자이님의 유언을 알고 있어.
유언?
뭐임?
어,
왜 뭐야 누가
이거 이춘향 같, 이거 이춘향 같은데 라는 유언을
뭐야, 왜 노란색 눌러?
뭐야 누가 왜 내, 내 힌트는 봐주지도 않네?
남겼었거든.
그니까, 아니, 왜 안 눌러?
나도 춘향이 같아.
춘향님 같은데?
아니 나 이거 힌트 기억해. 아니 힌트 기억해. 공파, 나나양, 차비 이렇게 세 명 있었어.
못 믿어. 이 춘향 같은데 뭔가 많이 왔네 춘향이 이번 판 평소보다.
아, 둘, 둘이 자꾸 서로 정치질하는데?
아,
자빈이가 언제 죽여요?
저 주사기 여기 앞에 있어가지고.
안 돼.
잠시만요. 그럼 제가 사람들을 끌어볼게요.
아니야.
뭔데요?
문 열어주세요.
어, 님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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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필요해.
이게 뭐야?
다
문
힌트 뭐라고
꺼지는데?
열어주세요.
적혀있었는지 말해.
너 이거 뭔지 알잖아, 고차비.
문, 문 열어주세요.
왜 모른 척해?
힌트 뭐라고 적혀있는지 말해.
너 왜 모른 척해? 아까 눌렀잖아.
힌트, 힌트? 어떻게 보는데 힌트?
공파님 죽여요, 죽여요. 공파님 죽여요.
아까 전에 먹으면서 봤을 거 아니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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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
헤헤헤헤 어떻게 넘어올라고?
<laughs>
<laughs> 어떻게 넘어올 건데? <laughs>
공파님, 저 주사기 먹었어요.
핑맨 경보, 겸자이 핑맨.
아, 그럼 열어드릴게요.
네. 안녕.
죽어!
<laughs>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야, 나는 춘향인 줄 알았어. 왜냐면 춘향이랑 대화하고 나서 나 천장에서 뭐 떨어져서 그걸로 자연사했어.
아, 그거 제가 이 층에서 버튼으로 맞춰서 죽였습니다.
아, 너였구나.
아니, 나나요?
음흠.
페르소노이드가 아니라 사이코패스라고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나랑 자이 누나는 누나 이춘향 같지 않아?
어, 이 춘향인데? 이러면서.
아 진짜?
어. 아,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들.
음, 너무너무
맞습니다.
오늘 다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